심방세동 환자가 피해야 할 일상 습관. 오늘 아침 병원 대기실에서 77살의 정미선 할머니를 만났어요. 심방세동으로 응급실에 실려왔다가 겨우 퇴원하셨대요. 충격적인 건 할머니가 매일 하던 습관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건강에 좋다고 믿었던 일들이 오히려 심장을 망가뜨리고 있었죠. 오늘은 심방세동 환자분들이 절대 하면 안 되는 일상 습관을 낱낱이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가장 위험한 습관은 과도한 카페인 섭취예요. 74세 김영철 할아버지는 하루에 커피를 6잔씩 드셨어요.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기 시작했고 가슴이 덜컹거리는 느낌이 심해졌죠. 카페인은 심장을 자극해요. 부정맥을 더 악화시킵니다. 커피뿐만 아니라 녹차, 홍차, 에너지 드링크도 위험해요. 하루 한 잔 이하로 줄이세요. 가능하면 끊는 게 최선이에요. 두 번째 숨은 위험은 술 마시는 습관이에요. 80살의 박순자 할머니는 매일 저녁 막걸리 한 잔을 드셨어요. 알코올이 심방세동을 유발한다는 걸 전혀 모르셨던 거죠. 술은 심장 리듬을 교란시켜요. 홀리데이 하트 증후군이라고 해요. 주말에 술 마시고 월요일에 응급실 가는 경우가 많죠. 맥주, 와인, 소주, 막걸리. 모든 술이 위험해요. 세 번째 치명적인 습관은 격렬한 운동이에요. 78살의 이정수 할아버지는 매일 등산으로 체력을 자랑하셨어요. 가파른 산을 빠르게 오르다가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대요. 심방세동 환자에게 과격한 운동은 독이에요. 심박수가 급격히 올라가면 부정맥이 악화돼요. 가벼운 산책 정도만 하세요. 숨이 차지 않을 정도로요. 네 번째 위험한 행동은 탈수 상태를 방치하는 거예요. 75살의 최민정 할머니는 물 마시는 걸 자주 잊으셨어요. 혈액이 끈적해지면서 혈전 위험이 높아졌죠. 심방세동이 있으면 뇌졸중 위험이 5배 높아요. 탈수는 이 위험을 더 키워요. 하루 8잔은 꼭 마시세요. 다섯 번째 놓치기 쉬운 위험은 스트레스를 방치하는 거예요.
79살의 송영희 할머니는 며느리와의 갈등으로 스트레스가 심했어요. 화가 날 때마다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었대요. 스트레스 호르몬이 심방세동을 유발해요. 명상이나 심호흡으로 마음을 다스리세요. 여섯 번째 심각한 습관은 수면 부족이에요. 82살의 강태수 할아버지는 불면증으로 하루 서너 시간만 주무셨어요. 수면 부족이 심방세동을 더 악화시킨 거예요. 최소 7시간은 주무세요. 규칙적인 수면이 중요해요. 낮잠도 30분 이내로. 너무 많이 자면 밤에 못 자요. 일곱 번째 위험한 습관은 짜게 먹는 거예요. 76살의 윤명자 할머니는 김치와 젓갈을 많이 드셨어요. 나트륨이 혈압을 올리고 심장에 부담을 줬죠. 하루 나트륨 섭취량을 1500mg 이하로 줄이세요. 라면 한 개에 거의 2000mg이 들어있어요. 여덟 번째 숨겨진 위험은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예요. 77살의 홍철민 할아버지는 사우나를 자주 가셨어요. 뜨거운 곳에서 찬 곳으로 급격히 이동하는 게 문제였죠. 온도 변화가 심장에 충격을 줘요. 부정맥이 심해질 수 있어요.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고 실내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세요. 아홉 번째 조심해야 할 습관은 과식하는 거예요. 81살의 김순옥 할머니는 한 번 먹을 때 배부르게 드셨어요. 과식하면 미주신경이 자극돼요. 심방세동이 유발될 수 있죠. 소량씩 자주 드세요. 한 번에 많이 먹지 마세요. 열 번째 위험한 행동은 약을 불규칙하게 먹는 거예요. 74세 박영수 할아버지는 항응고제를 깜빡깜빡 잊으셨어요. 약을 거르면 혈전 위험이 급격히 높아져요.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약은 정해진 시간에 정확히 드세요. 이제 심방세동과 함께 건강하게 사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규칙적인 생활이 중요해요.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시간에 주무세요. 식사 시간도 규칙적으로, 운동 시간도 정해두세요. 몸이 리듬을 찾으면 심장도 안정돼요.
둘째, 맥박 체크를 생활화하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맥박 재기. 저녁에 자기 전 맥박 재기. 불규칙하거나 너무 빠르면 즉시 병원에 가세요. 스마트워치를 활용해도 좋아요. 심전도 기능이 있는 걸로요. 셋째, 식단 관리가 필수예요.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 일주일에 2번은 드세요. 신선한 채소와 과일. 하루 5접시 이상 드세요. 통곡물로 탄수화물 섭취. 현미나 잡곡밥이 좋아요. 넷째, 적절한 운동을 하세요. 걷기가 가장 안전해요. 하루 30분 천천히 걸으세요. 수영도 좋지만 너무 차가운 물은 피하세요. 요가나 태극권도 추천해요. 심신을 안정시켜줘요. 다섯째, 스트레스 관리법을 익히세요. 깊은 호흡법을 배우세요. 들이쉬고 내쉬기를 천천히요. 명상 앱을 활용해도 좋아요. 하루 10분이면 충분해요. 좋아하는 음악 듣기, 책 읽기, 그림 그리기. 마음이 편안해지는 일을 찾으세요. 여섯째, 정기 검진을 받으세요. 3개월에 한 번은 심전도 검사. 혈액 검사도 중요해요. 항응고제 농도 확인. 간 기능, 신장 기능 체크. 의사와 상담을 자주 하세요. 증상 변화를 바로 알리세요. 일곱째, 응급 상황 대비를 하세요. 응급 연락처를 적어두세요. 가족병원 119번호요. 약 목록을 지갑에 넣고 다니세요. 응급실에서 필요해요. 의료 알림 팔찌를 착용하세요. 심방세동 환자임을 표시해요. 여덟째, 금연은 필수예요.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켜요. 혈전 위험을 높이죠. 간접 흡연도 피하세요. 담배 연기가 있는 곳은 가지 마세요. 아홉째, 체중 관리를 하세요. 비만은 심장에 부담을 줘요. 적정 체중을 유지하세요. 급격한 다이어트는 위험해요. 한 달에 1, 2kg 정도만요. 열째, 가족의 도움을 받으세요. 혼자 관리하기 어려워요. 가족들이 함께 도와야 해요.
약 먹는 시간 알려주기. 병원 같이 가기. 식단 함께 관리하기. 제가 아는 90세 할머니는 심방세동과 15년째 함께 사세요. 철저한 관리로 한 번도 큰 문제 없으셨어요. 커피는 완전히 끊으셨고 술도 일절 안 드세요. 매일 아침 맥박 체크하시고 약은 알람 맞춰 드세요. 천천히 산책하시고 스트레스 받지 않으려 노력하세요. 이렇게 관리하시니 일반인보다 더 건강하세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심방세동은 관리할 수 있는 병이에요. 올바른 습관으로 극복할 수 있어요. 오늘 알려드린 위험한 습관들 하나씩 고쳐나가세요. 작은 변화가 모여 큰 건강을 만들어요. 가족들과 함께 실천하세요. 서로 격려하고 도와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심방세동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관리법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심방세동 환자를 위한 안전한 운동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